자, 815번 815 도면입니다. 이 815 도면은 일단 여기가 스케치면이 될 것 같고요. 그쵸? 네, 스케치면이 되어서 extrude만 잘해줘도 웬만큼 되는데 예전 같으면 이거 한 번에 extrude, 한 번에 스케치해갖고 extrude 막 해줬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 좀 나눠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큼지막한 것부터 시작을 해주도록 할게요. 네, 여기서 이쪽 XZ 평면을 기준으로 하고요. 원 그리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중심이고 많은 dimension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할게요. R25.4 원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25.4 곱하기 2. 네, 했고요. 그리고 22. 그리고 마지막으로 14.27. 됐습니다. 그리고 직선으로 내려오다가 여기서는 라운드가 젖었어요. 네. 그래서 직선으로 내려오다가 어디지? 여기? 오케이, 여기서. 아니다. 여기다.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라운드가 젖었죠. 일단 여기 남은 부분부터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오고 옆으로 이동을 해서 이쯤, 그리고 이렇게 됐습니다. 라운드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쭉 해서 돌아가면 안 되네요. 호가 아니라 중심점 호 해볼까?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그려놓고 얘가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얘가 위치하는 게 여기. 네, 됐어요. 그리고 이게 여기랑 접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여기에 중심으로 일치해야 되고요. 그러면 어느 정도 선이 잡혔죠? 그리고 이게 이 중심점이 이거와 수평관계, 오케이. 그리고 이거와는 수직관계. 여기와는 수직관계. 오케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거리가 32. 32 됐고요. 여기서 약간 올라가 있는 길이가 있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다 해주고 있는데요. 호, 중심점 5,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얘는 이것과 일치. 네, 딱 달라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막 어쨌든 달라붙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게 빨라요. 대충 놓고 일치 구속으로 해주는 게. 자, 14. 그리고 두 개의 선은 동일선상에 있다. 여기까지 해주면 스케치 이제 dimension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5, 5, 32, 98, 네, 16, 35. 이거 69는 이미 됐을 것 같은데 여기 35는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35 됐다. 위아래 길이 한번 볼게요. 16 했고 63? 이거에서 여기까지 63. 그리고 중심에서 35. 네, 여기서 이거는 35다. 아, 그러니까 완전 구속이 이제 되어 버렸네요. 여기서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내기 한 번만 해줄게요. 이거는 잘라내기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리고 여기 바깥에 있는 요것도 잘라내기. 오케이, 됐다. 뭔가 깔끔해요. 네, 스케치 되었습니다. 이렇게 된 스케치를 가지고 extrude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것도 있는데, 하는 김에 <laughs> 자꾸 욕심이 생겨. 이거 하는 김에 해주죠. <laughs> 여기 9, 파이 9.
여기에 해주고요. 끝에서 11, dimension 11. 네, 되었고요. 직선 라운드 이렇게 되죠. 직선, 아이고 <laughs> 라운드. 네, 됐습니다. 여기 직선으로 이렇게 하고요. 얘가 가지고 있는 위치값이 이쪽에다가 되고, 이 값은 조금 올린 다음에 여기와 수평, 수직 수평 구속으로 하고요. 22, R22만 넣어주면 되겠네요. 됐다. 오케이. 그럼 완전 구속이 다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extrude만 하면 되죠. 근데 왜? <laughs> 잠시만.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잘못된 줄 알았어, 이 방향이. 자, 이제 하나씩 넣어주겠습니다. 작은 거부터 해볼까요? 아, 이거 하나 빼먹었나? 여기서 연장을 해서 얘를 저쪽으로 연장, 여기로 연장. 요거 해줘야겠다. 자, 심호흡하고 이쪽에서 저쪽으로 빼는 게 좀 나을까요? 한번 해볼게요. 41을 그냥 훅 해보겠습니다. 이거 extrude 41. 오케이. 네, 41을 훅 해버렸습니다. 네, 일단 했고요. 네, 41 했고 스케치 한번 더 켜고요. 8, 여기 8, 여기 8. 이거는 이거와 이거는 extrude 8만큼 해주고요. 그리고 아, 여기네요. 이쪽 거리가 얼마죠? 이쪽 거리? 이쪽? 여기? 파이는?
이거는 8이고 이 거리 <laughs> 얼마야? <laughs> 이 거리 얼마야? 아, 이쪽에 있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죄송합니다. 여기 있네요. 8, 5 하니까 5만큼, 그러니까 전체 13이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이거, 제가 이거 찾으려고 그랬거든요. 여기서 extrude, 아, 여기서 이렇게 여기까지 extrude 13만큼 유격한 다음에 13 유격한 다음에 어디까지? 끝까지, 여기까지. 네, 됐습니다. 네, 그리고 절반 되는 여기 extrude 저기로 연결합니다. 네, 잘라내기 말고 교차, 아, 접합 확인. 잠시만. 아, 이것도 유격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extrude 간격 띄우기 8만큼 간격 띄우고요. 그리고 끝까지 객체 여기까지 확인. 네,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만큼 파네요. 파는데 9만큼 파집니다. 일단 9만큼 파진, 아, 이거 안 했었네 아까. 첫 번째로 들어가서요. 얘까지 선택을 한 다음에 extrude 한 다음에 이번에는 얘를 extrude 9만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 앞에 부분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준 것 같아요. 이제 위에서 하는 거를 스케치를 끄고, 자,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똑같죠? 그쵸? 여기 똑같고 똑같고 똑같고. 그렇죠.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이제 깎아주는데 이렇게 깎아줘요. 네, 이렇게 완전히 칼같이 짝짝 이렇게 깎아주는데, 여기 dimension이 따로 되어 있지는 않고, 네, 위에서 봤을 때 잘라내 주니까 여기를 스케치면으로 해서 사각형을 그냥 큼지막하게 이렇게 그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의 거리는 51이다.
그리고 밑에서부터의 거리는 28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 치수를 기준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할 거 없이 extrude하고 모두 방향은 반대 확인 누르면 깔끔하게 까졌습니다. 그 다음에 경사가 있네요. 네, 경사 한번 넣도록 하는데 이거 여기다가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선 하나 넣고요. 각도가 30도고 14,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14, 이것과 이것의 각도는 30도. 네, 그러면 얘가 extrude하고 모두 확인하면 이렇게 까지는 것까지 되었습니다. 일단 한 번씩 볼게요. 네, 전면에서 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오고, 네, 맞죠? 상단에서 한번 볼게요. 네, 위에서 보면 이렇게 테트리스 퍼즐처럼 생긴 거 잘 되었고요. 네, 여기도 되었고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에서 볼까요? 네, 여기도 잘 맞게 되었습니다. 자, 정확하게 됐고요. 하나 남았네요. 여기서 원만 한번 뚫어주면 되죠. 여기 원 위치 스케치면으로 하고요. 그래서 점 하나 찍고, 그냥 원을 하겠습니다. 이번에. 자, 원을 11만큼. 아, 네. 이거에서부터 이거까지 16 됐어요. 너무 가까운가? 60 떨어져 있는 거 맞는데? 뭐 잘못했다. <laughs> 이렇게 되면 뭐가 잘못됐죠? 뭐가 좀 잘못됐네. 11 했고 16 했고 60 했는데 이게 이렇게 나오면 뭐 잘못된 거죠. 일단 이거는 해놓고 98 들어간 거 맞는지 한번 볼게요. 네, 98 들어간 거 맞고요. 잘못 봤네요. 네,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 30이라고 하는 호가 이 중심하고 동심이라고 했는데 지금 동심이 아니에요. 그쵸? 27은 맞는데 이 30이라는 호가 자체가 잘못됐어. 이게 잘못됐네요. 아, 69. 이거 69를 이제 넣을 수가 있네요. 이게 아까는 구속이 안 됐었구나. 69. 네, 이렇게 넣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얘는 얘가 이쪽과 일치한다. 아, 그러니까 이제 구속이 됐었습니다. 자, 호 중심점 호가 아니라 3.5로 해서 얘랑 얘랑 이렇게 연결되고 이게 30이다. 됐고 얘랑 얘가 접한다. 그리고 얘는 이것과 일치한다 하면 아, 이제 됐네요. 이제 모양이 이제 <laughs> 나오네요. 아, 자, 됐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해주고 나면요. 네, 다 됐죠? 16 한번 빼고 이거 다시 이거를 16으로 네. Extrude 전체 모두, 네, 모두죠? 여기서 쭉 통과하니까. 아, 네. 아, 한순간 이걸 잘못 봤네요. R32가 27하고 같은 동심원이라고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예전 도면은 안 그랬었나? 그래서 조금 헤맸는데, 예, 그 외에는 이제 다 정상으로 된 것 같습니다. 815번 도면에 대한 모델링 어렵게 완성했습니다.